여러분 안녕하세요. 어쩌라고 어쩌라고 심리학의 이배영입니다. 오늘은요, 사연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응답해주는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커플 상담을 많이 하다 보니까요, 많은 커플이나 부부들한테 문의가 옵니다. 도대체 저 사람을 이해할 수 없다. 그 중에 오늘 하나가 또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왜 내 기분을 지가 막 풀어주려고 하다가 갑자기 자기가 더 화를 낸대요. 갑자기 자기가 더 막 비난을 하고 공격적인 언어를 사용한다는 거예요. 이유가 뭐냐? 난 도대체 저 사람하고 대화하기가 너무 힘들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자, 왜 내 애인은 나한테 와서 처음에는 막 기분 풀어주려고 하고 잘하다가 결정적으로 화를 내게 만들까? 에? 그리고 또 왜 자꾸 나한테 공격적인 언어로 돌아설까? 저는요, 이 두 사람 다 분석을 한번 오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커플들. 자, 우선요, 어, 내가 뭔가 기분이 안 좋았을 때 내 기분을 풀어주다가 갑자기 화를 내는 내 애인의 특징은 과연 무엇인가? 자, 이유는 무엇인가? 또 다른 관점에서 하나 보면, 그러면 어느 정도 하면 어? 내 기분을 어? 풀어주고 하면 아, 가상에서 넘어가야 되는데 왜 어떤 사람은 지속 반복적으로 그 사람이 상대방이 화를 내게끔 하는 걸까? 아주 궁금한 스토리가 전개되겠죠. 자, 피양이라고 합시다. 피양이 있습니다. 회사에서 안 좋은 일이 있었어요. 그래서 침울하고 답답하고 이런 상태에서 애인을 만났어요. 근데 오, 애인이 처음에는 아, 기분 나쁜 일이 있었어? 힘들었어? 막 하면서 풀어주려고 해요. 그래서 자기는 그냥 아, 아니야. 나 힘들어서 그래. 아, 그냥 오늘은 건들지 마. 이렇게 얘기했어요. 근데 갑자기 이 피양의 애인이 너는 항상 왜 그러니? 남만 만나면 늘 피곤하고 남만 만나면 늘 짜증나고 남만 만나면 늘 화가 나냐? 막 이러는 거예요. 아, 갑자기 의도되지 않은 반응이 나오니까 어, 이 피양 입장에서는 화가 나는 거죠. 그러면서 또 전면전으로 치닫고 헤어져 헤어져 막 이렇게 됐습니다. 왜 그럴까요? 왜 이렇게 이 남자는 지속적으로 화를 낼까요? 이런 형태가 반복될까요? 바로 그 이유는 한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이런 사람들은 내 애인이 항상 나한테 만족하지 못한다라는 기본 전제를 깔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사람은 자기 부정성이 강한 사람들이에요. 나라는 존재는 다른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을 미치지 못한다. 나라는 존재는 딴 사람들한테 희망을 주지 못한다. 나라는 존재는 딴 사람들한테 아픔을 주고 별로 달갑지 못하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보통 이 자아존중감이 낮은 사람들은요, 어, 태어날 때부터 자신이 환영받지 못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성장하면서 자기를 좋아하는 사람이 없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살아가면서 나는 다른 사람들에게 어떤 이익이나 선물이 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사람들은요, 연애를 할 때조차도 바로 내 애인이 나를 싫어하고 내 애인이 나를 안 좋아하게 되고 내 애인이 언제 나를 떠날지 모르고 내 애인이 언제 나를 거듭할지 모른다라는 불안감 속에 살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자신감이 있고 당당한 사람들은요, 약점이 없다고 생각하기에 누굴 만나도 당당하고 자신감 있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항상 마음이 움츠려들고 자기 자신에 대해서 패배적인 I am not okay, 나는 현찮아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요, 항상 애무병에 걸려 있어요. 왜 그대 앞에만 서면 나는 자감만 지는가? 이런 애무병에 걸려가지고 어, 자기 자신의 가치를 하락시켜봅니다. 그래서 결국 상대방으로 하여금 더 기분 나쁘게 만들어서 관계가 꼬이는 겁니다. 여러분, 진짜 중요한 거, 이 연인 커플 관계는요, 부모 자식 관계의 모형이에요. 내가 어린 시절부터 어떤 심리적 상태를 갖고 살아오고 있는가를 잘 보시면 내가 내 애인에게 대하는 자세를 볼 수 있어요. 내 자존감이 낮다면 이 자존감을 극복하셔야 돼요. 자, 두 번째 관점에서 분석해 보면요. 그러면 내가 그렇게 비위를 맞춰가면서도 그 여자친구의 이 피양의 마음을 달래주려고 그렇게 노력했는데도 어떤 짓을 해도 피양은 늘 나는 영원히 기분이 나쁠 거야 라는 자세로 결국은 지치게 만들고 남친으로 화나게 만들어서 싸움이 일어나게 만드는 이 피양, 어떻게 이해될까요? 이 피양은 게임을 하고 있는 겁니다. 심리적 게임을 하는 거예요. 에릭 번에 의하면 yes but 게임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Yes but 게임이라는 것은 뭐냐면, 자, 예를 들어 볼게요. 환자와 의사가 있어요. 어, 제가 요즘 무기력해지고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러면 의사는 어떻게든지 이 사람한테 도움, 아, 운동을 좀 해보시죠. 그럼 이 사람은 뭐라고 그러냐면, 아, 운동 좋죠. 근데 제가 요즘 체력이 딸려서 얘기합니다. 아, 그러면 문화 아, 활동이나 백화점의 문화센터를 좀 다녀보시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 또 뭐라고 그래? 아, 문화센터요. 근데 거기는 코로나 때문에 사람이 너무 많아서요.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 그러시면요. 아, 여행을 한번 갔다 와. 아, 여행을 가야 되는데 남편이 시간이 없어서요.
의사가 어떤 얘기를 하든지 간에 이 사람은 그래, 네 말 좋아. 그러나 but 나는 아니야. 네가 아무리 해도 나는 아니야. 해서 상대방으로 하여금 결국은 의사로 하여금 지치게 만들어요. 아, 그럼 당신 맘대로 해! 왜 나한테 왔어? 이렇게 하고 둘이 전면전을 벌리면서 싸움이 일어나죠. 그러면 이 여자는 어, 넌 걸렸어. 내 게임에 걸렸지. 그래, 너는 꼭 화를 내고 나는 나쁜 애가 되고 나는 그래. 내 인생관을 확신하는 거야. 뭐야? 나는 남한테 화를 내게 하는 사람, 좋지 않은 사람, I am not okay. 나는 결국은 꾸지람을 받는 사람이 되는 거야. 이렇게 자존감이 낮은 이 피양도 상대로 하여금 yes but 게임을 시켜서 지속적으로 자기 자신은 I am not okay인 사람, 나는 부정적인 사람. 그래서 결국 파국으로 결말을 치닫게 됩니다. 우리가요, 심리적으로 한번 알아봤습니다. 결국은요, 그 핵심 중간에는 자신의 인생 태도와 자아존중감, 그리고 심리적 특성이 있다는 겁니다. 내 애인이 지속적으로 마음을 달래다가 항상 화를 잘 내는 애인, 기분 풀어자 화내는 애인, 또 아무리 노력해도 태도가 바뀌지 않는, 아무리 기분을 팔, 이, 풀어주려고 노력해도 기본적인 태도가 바뀌지 않아서 결국 지치게 만들어서 나로 하여금 화가 나게 만들게 유도하는 애인, 다 그 안에는 심리적 특성이 있다는 거예요. 그 안에는 I am not okay라는 부정적인 특성을 많이 갖고 있다는 겁니다. 자아존중감이 굉장히 낮다는 거죠. 자, 여러분의 여자친구, 남자친구가 게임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의 여자친구, 남자친구가 자존감이 낮아서 자기 부정성이 강하지 않은지 확인해 보십시오. 바로 진지하게 대화할 때 문제가 풀리고 서로의 관계 개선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어쩌라고, 어쩌라고심리학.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